봅시다. 오늘 이차함수 네 번째 시간이죠. 이차함수. 이차함수의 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y는 a의 x p의 제곱에 더하기 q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게 되고 그 모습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자 라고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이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해줘 볼게. 우리가 처음 배운 그래프가 y는 ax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a 값이 영보다 크고 a 값이 영보다 작은 거에 따라서 아래로, 그지? 볼록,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이라고 하는 형태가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첫 번째 그래프에서 확인하는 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절대값 a가 커지면, 커지면 어떻게 되더라? 커지면 확인될 수 있는 건 이차함수의 폭이 어떻게 되더라? 좁아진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그 다음에 절대값 a가 같다면 얘들아, 절대값 a의, 그러니까 a의 절대값의 크기가 같다면, 그지? 같다면 우리가 x축 대칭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와 위로 볼록인 그래프를 확인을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 식의 꼭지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꼭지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영 콤마 영입니다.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입니다 라고 하는 것까지 배웠어. 그지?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배운 게 뭐냐면 y는 ax의 제곱에 플러스 q였어. 그러면 a 값의 부호에 대해서 얘들아 요렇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얘들아 여기까지지. 여기까지 정확하게 여기까지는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절대값 a의 크기가 같다면 x축 대칭이다라고 하는 건 아니야. 이제부터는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두 가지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y는 x제곱에 플러스 일과 y는 마이너스 x제곱에 여기까지는 부호가 바, 바뀌면 얘들 여기까지는 부호가 바뀌면 x축 대칭이 맞아. 그런데 여기도 뭐가 돼야 돼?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도 부호가 바뀌어져야 돼. 그래야만 완전히 두 개의 부호가 바뀌어야만 무슨 축 대칭이다? X축 대칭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부호가 다 바뀌어야 돼. Y 말고 나머지 부호가 다 바뀌어야 X축 대칭이야. 그리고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나 그랬지? X값은 변하지 않고 위아래로만 움직인다 그랬잖아. 위아래로만. 그래서 영 콤마 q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가 곧 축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해줬지. 여기까지 배웠고 세 번째 시간에 뭘 배웠냐면 y는 a의 x p의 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배웠어요. 그랬을 때 여기 A 값에 대한 건 다 똑같아. 지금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 그러다가 X축 대칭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축의 방정식 설명 안 해도 축에 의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딱 접혀지는 거 알고 있지, 그지? 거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그럼 얘는 뭘 배웠느냐? 얘가 X축 대칭인 경우는 이렇게 됐다고. y는 x의, 그러니까 잘 봐봐. 그러니까 가로쳐놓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그래프하고 X축 대칭이 되려면 어떻게 돼요? 얘는 전체에다가 그냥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딱 써주면 X축 대칭이다. X축 대칭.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세 번째 그래프였던 경우에는 요거랑 어때? 절대값의 크기가 같다면 그냥 전체에다 음양만 붙이면 되겠지. 조금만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래 놓고 여러분들이 배운 게 꼭지점의 좌표가 뭐냐면 p, 뭐야? 제로가 됐다. 그리고 축의 방정식 x는 p입니다. 라고 하는 것까지 배운 거란 말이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은 똑같잖아. 얘는. 얘 A 값을 보고. 오늘 배우는 그래프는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에 더하기 q거든? 그러면 사실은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배웠다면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건 이제 여기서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그대로 그대로 따라가기를 a 값에 대한 것은 일 번에서 배운 거, y는 ax 제곱에서 배운 것을 통해서 a 값이 영보다 크고 a 값이 영보다 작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절대값 a가 커지면 폭이 좁아진다 개념인 거고, 그 다음에 이 q라고 얘기하는 것은 얘들아 꼭지점의 좌표를 이 번과 삼 번이 섞여지는 거거든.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x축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거잖아. 쟤는 ax제곱 플러스 q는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두 개가 다 있네. 꼭지점의 좌표가 얼마로 바뀐다? 꼭지점이 얼마로 바뀐다? p, q로 바뀝니다. 그리고 축의 방정식이 얼마입니다? x는 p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바뀌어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느냐야. 확인할 수 있느냐. 그래서 선생님이 어저께도 배웠잖아. 어저, 어, 저번 시간에도. 요게 뭐야? 부호를 반대로 읽고, 요거는 뭐지? 부호를 그대로 읽고. 그래서 피큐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하나만 해볼게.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하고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그래프하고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그래프하고 두, 세 개를 다 섞어놔버린 x 마이너스 일의 일의 제곱에 더하기 일이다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하나씩 그려보자 얘들아. 이렇게 보게 되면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죠? 이렇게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보이나 이거? 보이지? 이렇게 이렇게 흐리게 그려주면 이렇게 y는 x제곱 플러스 y는 x제곱이라는 그래프야. x제곱 플러스 일은 요게 위로 올라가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겠지. 이렇게.
얘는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뭐야? 플러스 일로 여기 요렇게 그려지는 상태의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대강 그리면. 그럼 얘는 뭘까? 얘는 뭘까? 라고 얘기할 때 두 개를 합쳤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얘하고 얘하고 합쳤다고. 그러니까 여기에 딱 꼭지점이 있고 이렇게 그려지는 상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예, 유추할 수 있고 추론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야? 점을 대입해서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지금 선생님이 이거는 그래프도 제대로 안 그려주고 선생님한테 했어, 했어 일부러. 왜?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거하고 연결고리 잡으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확인을 한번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